너 삐꺼 없나?
투스나, 투스나.
라저. 스나퍼. 오빠기 개꿀이다.
어, 치웠다. 아.
라스트 방, 방스나, 어?
나이스.
방스나가 아니구나. 야, 쟤는 특이하다.
어, 왜 가만히 있다. <laughs> 패드립.
저 말빨로 조지고 올 사람.
아이고.
아, 오케이.
예.
매너 좋고, 센스 좋고.
어, 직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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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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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병신이야.
월박스나, 월박스나. 아, 월박.
정면도? 아, 뭐야. 맞지? 이걸? 나이스. 와.
싸다.
이거, 이건 스납인데, 라플 너무 잘 쏴.
어, 어. 저 깨고, 저 깨고. 저 깨고. 저 깨고 있어요.
뗀다.
나가고. 아이고.
와, 사십, 사십, 사십.
알가, 알가죠, 알가.
사십. 이거, 이거 권풀로 따면 인정. 권으로 따면 인정. 레, 레. 스나 말고 권으로 따면 인정. <laughs> 오! 설마? 설마? 오, 개빠르다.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아니.
개빠르다. 우리, 우리 롤러코스터 타는 중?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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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씨.
아, 아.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상대 또 투수나? 오케이, 한 번 더. 제가, 쟤는 중.
어, 직구까지. 스나, 스나, 스나.
하나 있다.
어, 정면, 정면, 정면. 스나까지. 정면 스나, 저 깨고, 저 깨고, 저 깨고. 방 나오는 거 제일 중.
일, 일 번, 일 번, 일 번. 어, 뭐야, 필다운? 아, 올라가.
어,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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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스나. 방 스나 반샷. 피 일, 피 일, 피 일. 바로 앞에. 아이고. 어, 나와요. 중길, 중길 갔어요, 중길.
나 피인데?
야, 야도 필이에요. 피 십칠?
아, 오케이. 어? 야, 설해줘, 설해줘. 설, 가져와. 피십칠?
네, 피 십칠이요.
네. 아, 형, 근데요.
네.
저쪽 어리니까, 반말하세요.
아, 예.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래도, 아, 됐어요.
불편해요. 반말하세요. 반말하라고요.
아, 예. 아, 아, 어.
<laughs> 반말, 반말하라니까요. <laughs> 아, 존나 안 오네, 진짜.
넌 클리어 안 나갈 거야.
어, 왔, 나이스.
오, 깜짝아. 오, 그냥 설명해주지. 누나님!
정면스나.
빼꼼스나?
정면까지, 정면.
아, 씨발, 빼꼼.
아, 정면, 아, 아다리, 씨. 아, 정면.
나겠다. 와, 내, 망곤! 어, 뭐야, 왜 아무도 없냐? 아!
까비, 까비, 아.
피라나만 먹게 해주지. 쓰레기들.
아, 아다리. 아, 아.
까비, 까비. 아, 개구리, 개구.
아, 반샷, 스나 반샷, 스나 반샷. 제로 피, 아, 제로 피. 방, 방, 라스트 방, 라스트 방.
나이스.
방, 방, 방.
방폭 안 맞았죠?
방, 방.
어? 왜 내 폭은 안 맞고 저 형 폭 맞지?
<laughs>
나쁘다.
복수나?
방스나?
네.
오, 씨발! 지른다, 지른다, 지른다. 오, 나이스.
개구 탄 거 몰라, 이거. 어, 개구미, 개구미, 저 피. 다운. 나 피, 나 피, 피, 다 피해요.
나이스. 서는 너무 잘해버리고. 역시 짬이란 게 있고. 폭 맞은 거 없고.
네.
있다, 있다, 있다. 부스트, 부스트.
어, 정면 쓰나, 정면, 정면. 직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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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구.
개구, 개구. 아우?
실각 보는, 실각 보는.
있다, 있다, 있다. 아, 씨발, 내, 아, 내 손 떨리는 거 봐.
아, 뭐야.
와. 손 떨리는 거. 일단, 꼴찌 탈출. 올라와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아, 예.
아, 얘라고 하지 말라고요. <laughs> 죄송.
아니.
<laughs>
정면 쓰나?
빠졌고. 아, 씨발. 아,
정,
나한테 오세요. 나한테 오세요. 나한테 오세요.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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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형.
정면 쓰나, 정면.
형, 형, 뒤, 뒤.
아, 정면들, 정면들, 정면들.
다 안 보이고.
나이스. 어, 직구, 직구. 직구 하나 샌디에.
이걸? 이걸 피일이?
어, 정면, 정면. 나이스.
이걸? 녹화 중? 레드무비. <laughs> 맞아. 아, 맞다. 사십사 번이면 그렇구나. 예. 이거 우리 클레멘티는 <laughs> 안 보이고.
정면 클, 정면.
어, 완배, 완배, 완배.
오케이.
컷?
완배 째는 중. 나이스.
올킬. 내거 녹화 좀 해주지. <laughs> 뺐고, 뺐고.
어,
뺐다, 뺐다, 뺐다.
뒤치기 먼저.
아, 스나가요, 스나 삼십.
일단.
제 딸, 어, 삼십, 삼십. 자, 권피, 권피. 형, 이거 콜로 따면 인정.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권으로 따, 권으로. 오, 센스 좋았어. 이거,
아! 아, 진짜. 아, 죄송해요, 진짜.
이분, 위험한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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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뭐야. 누나 저격이.
아, 예?
저, 저 누나 분위기 메이커야.
아, 정면들, 정면 하나.
오빠, 오빠 때, 오빠 때.
뒤치, 뒤치, 다 하나 더, 하나 더. 쌌다.
어. 누나. 점주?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있다.
스나, 마차, 마차, 마차의 완배, 마차의 완배.
아이, 씨발, 초. 아, 둘, 둘 다 왔다.
뒤치기 보는 중.
있다, 줄게.
뒤치기 보는 중. 아, 뒤치기 뺄게요.
설대.
아.
어, 또 이렇게, 예. 레드가 새겨.
여기가 땡, 땡큐 쳐줘야 되는데? 나이스. 그냥 커. 라스트 투라, 라프. 오른쪽 서벽이가 올키라고? 오케이, 못하는 걸로. 안 보이고.
어, 폭, 폭, 폭. 어휴.
오케이.
사이 보는 중.
컷.
성공. 레드팀
사장님.
네?
근데요, 저, 그거 잡아도 돼요?
네. 뭐 어떤 거요?
스위캔디, 뭐요?
캔디요?
아까 스위캔디랑 게임하다가 멘탈 나갔는데, 형 데리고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laughs> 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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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저, 맞.
오케이. 호, 빵! 컷! 호 안 맞아.
아, 정말.
아, 일 번, 일 번, 칠십이.
저 필, 저 필.
완전히 들어왔다, 칠십이.
아, 아, 저 필이요, 필, 필.
오! 매너 줬다. 한번 세이브 주고, 따버리는 사악한 럽토이요.